평론가들은 가슴만 크고 두뇌는 없다고 말합니다. 이 말은 현재의 여자에게 딱 맞는 말이네요. 오늘 왕 옆에 경호가 한 가지 소식을 들었어요. 누군가가 영혼을 가진 것 같은 작은 섬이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을 목격했어요. 그 섬 위에는 피올루라는 표시가 달려 있었어요. 경호 대장이 이 소식을 듣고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왕이 피올루를 계속 찾지 못한 이유를 이해했어요. 이 섬이 하늘에 숨어 있었던 거예요. 이때 제로가 나와서 상황을 물어봤어요. 경호 대장은 사실대로 말했지만 제레 대령은 놀라지 않았어요. 제로의 냉정한 반응을 보고 경호들은 얼굴에 어색한 표정이 나타났어요. 제레 대령의 얼굴에는 어떤 변화도 없었어요. 이런 반응은 그녀의 평소 모습이 아니었어요. 제로는 자신이 냉정한 모습을 보여서 깨달았어요. 그래서 실수를 바로 잡으려고 했어요. 가식적으로 피올루 구조물이 파괴되었어요. 이것은 큰 소식이에요 라고 말했어요. 이에 대해 즐거워하던 샤오티안은 조용히 웃었어요. 제로의 연기 실력은 좋지 않아서 곧 들킬 것 같아요. 하지만 경호 자매 중 리오는 보통이라면 좋은 소식일 텐데. 하지만 현재 상황은 좋지 않아라고 말했어요. 제로는 리오 자매의 말이 무슨 의미인지 이해하지 못했어요. 리오는 왕이 북부로 군사 움직임을 하고 있다고 답했어요. 그래서 피올로 본부가 보복하면? 남부 최강의 암살자 왕이 직접 북쪽으로 가서 왕을 괴롭히면 어떻게 할 것인지 물어봤어요. 제로는 말하던 중 왕이 율라이존을 들고 있는 장면을 떠올렸어요. 그녀는 웃음을 참지 못하고 입을 막았어요. 경호 대장은 자신의 세계가 무너지는 것 같이 느꼈어요. 왕을 위해 목숨을 바치는 제로가 이런가요? 그러나 제로가 왕의 남자 매력에 사로잡힌 것으로 완전히 오해했어요. 이미 타락했나 봐요. 어떻게든 그에게 다가가 제로에게 왕에 대해 무엇이 웃겨서 그렇게 웃는지 물어봤어요. 제레는 어리둥절해하는 얼굴로 감겼어요. 그와 경호 두 명은 엄숙한 표정으로 있었어요. 제로는 참으로 소리내어 자신의 실수를 변명할 핑계를 찾지 못했어요. 그녀가 뭔가 말하려고 할 때 머리 뒤로 강한 타격을 받았어요. 사오티안이 그녀를 때리고 난 후 그는 진지하게 말했어요. 그는 왕이 국가 위기에도 불구하고 제로가 웃고 있었다는 것을 명확히 듣고 있었어요. 그는 그녀에게 다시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경고했어요. 그녀가 배우길 바랐어요. 그러고 나서 옆에 있는 리우 대령에게 얘기했어요.
어린애라 어떤 일도 모르는 것이다. 그녀를 너무 신경 쓰지 마라. 그 소녀는 사실 나쁘지 않지만 교육이 필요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연왕조는 번창했다. 어떤 어려움이든지 해결될 것이다. 너무 걱정하지 마라. 제로를 나중에 교육할 거다. 너희들은 다른 일을 하러 가도 좋다. 그 말을 하고 남자는 제로를 데리고 뒷마당으로 갔어요. 그때 경호들은 혼란스러워했어요. 왕은 아버지처럼 행동하고 있었는데 이 둘이 겨우 이틀 동안 알아간 지라서 상황이 꽤 심각하게 생각되어 긴장하고 있었어요. 그들 사이에 비밀이 있음을 즉시 대장에게 알려야 했어요. 뒷마당에 도착한 사오티안은 제로에게 소리쳤어요. 제로, 멍청하냐? 방금 그랬으면 내가 막을 시간 없이 비밀을 털어놓았을 것이다. 그는 그저 평온한 삶을 즐기고 싶어 했어요. 자신을 연루시지 말았으면 좋겠다고 말했어요. 말하기 전에 생각해야 하고 아무렇게나 말하지 말아야 한다고 경고했어요. 남자가 말을 마치기도 전에 제로는 직접 무릎을 꿇고 큰 소리로 왕님을 사제로 받아달라고 외쳤어요. 사오티안은 사제로 취하는데 관심이 없어 바로 거부했어요. 그리고 연습에 대해 전혀 이해하지 못한다고 설명했어요. 그것은 순전히 운이었다고 말했어요. 제로는 믿지 않았어요. 그녀는 아이가 아니라며 큰 소리로 말했어요. 그녀를 속이지 말라고 했어요. 남자는 그 후 자신의 보디가드에게 다시 말하지 않고 혼자 돌아갔어요. 풍부한 삶을 계속 즐겼어요. 그렇게 한 달이 지났을 때 사오티안은 지루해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왕궁을 떠나서 청연산에서 바베큐를 하려고 했어요. 이때 경비병 한 명이 급히 달려왔어요. 경비병 대장에게 말했어요. 큰 소식이 있어요. 남항현 첫 번째 암살자 단체인 피울루가 미지의 강한 자에 의해 소멸되었어요. 경비병 대장은 놀라 웃음이 터질 것 같았어요. 그러나 사오티안은 이 소식에 전혀 반응하지 않았어요. 마치 이 모든 것이 그와 아무 상관이 없는 것처럼 보였어요. 그동안 우주 포털을 통해 공간으로 들어온 노인과 젊은이가 있었어요. 그들의 목적지는 사오티안과 다른 이들이 있는 청연산 근처였어요.